안녕하세요. 액션리치의 이예슬입니다. 오늘은 책 속에서 배우는 지출 통제 습관 기르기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바로 댄 애리얼리의 부의 감각입니다. 자꾸 입니다만 <laughs> 계속하네요.
액션 리치!
저에게 있어서 돈의 관점과 액션에 대한 동기부여를 해준 그런 감사한 책인데요. 여기서 이런 생각을 가지게 해준 내용 여섯 가지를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원래는 열 가지로 정리를 해서 보여드리려고 했으나 어, 영상이 너무 길어질까봐 나머지 네 개는 카페에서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건 여러분한테만 하는 비밀인데요. 제일 깨달음이 높은, 제일 중요했던 내용은 제일 마지막에 소개됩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시작할게요.
액션 리치!
첫 번째로 모든 거래를 기회비용이라는 차원에서 생각하기. 지금 뭔가를 얻는 대가로 희생돼야 하는 게 무엇인지, 내가 지금 이것을 사면서 지불하는 돈을 벌려면 몇 시간 또는 몇 달을 일해야 하는가. 액션리치 분들은 저번 영상이 버킷리스트 재무목표 세우기 다들 세우고 오셨죠? 다 세우고 오셨다고 믿고 시작할게요. 보통은 출퇴근 시간이나 퇴근하고 집에 와서 침대에 누우면서 유튜브를 보시거나 아니면 전날 못 봤던 드라마를 재시청하고 계시진 않은가요? 그렇다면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는 거예요. 내가 세웠던 재무목표 천만 원 모으기가 드라마 재시청 때문에 일 년 뒤로 미뤄지게 된다. 이때 내가 계획했던 이러이러한 일들을 하면 되는데 지금 나는 드라마 시청을 하기 때문에 이게 일 년 뒤로 더 미뤄질 것이다. 그러면은 나는 정말 이 악독한 상사 밑에서 일 년을 더 고생을 해야 되고 계속 아침에 그 출근길, 전쟁터 같은 출근길과 퇴근길을 반복해야 한다. 일 년 더. 이런 생각을 해보시는 거예요. 혹시 정말 이런 생각을 하기 너무 끔찍하다, 심장이 너무 아프시다 하는 분들은 제가 긍정적인 생각을 또 해드릴게요.
액션 리치!
바로 내가 지금 드라마 재시청을 보지 않고 재무목표인 천만 원 모으기의 실행 계획인 이거 이거 이것을 지금 한다면 월수입 십만 원이 될 것이고 여기에서 반을 마케팅 비용으로 더 투자를 한다면 월수입 삼십만 원이 될 것이다. 야, 너무 신나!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 여러분 되게 구체적인 실행 계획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살을 덧붙여서 긍정적인 문장으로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항상 잘 보이는 벽에 붙여놓는 거 잊지 마세요.
액션 리치.
두 번째로 세일 상품을 볼 때 자신이 실제로 지출하는 돈이 얼마인지만 고려한다. 예를 들어 십만 원 하는 옷이 세일해서 사만 원이 해요. 그럼 보통 사람들은 와, 육만 원 절약할 수 있네 라고 생각을 하겠죠. 하지만 우리 액션리치 분들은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아, 내가 이 옷을 사면 사만 원이 지출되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아시겠어요? <laughs>
액션 리치.
세 번째로 신용카드를 사용하지 않는 것, 돈을 쓸 때마다 허벅지를 꼬집는 것. 저는 신용카드를 한 번도 사용해 본 적이 없습니다. 발급받은 적 없고요. 신용카드는 내가 일하지 않아도 들어오는 수입이 내가 지금 지출하는 돈보다 열 배 이상 많아야지 신용카드를 발급하시면 됩니다. 신용카드에 대한 영상은 제가 할 말이 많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신용카드는 빚, 작은 빚이기 때문에 고정적인 수입이 나오는 자산이 생기기 전까지는 절대로 발급받으시면 안 돼요.
액션 리치.
네 번째로 어떤 것의 가치에 대해 특별한 정보나 의견이 없다면 여기저기 알아보고 연구를 해야 한다. 인터넷 검색, 주변 사람들에게 물어보거나 상대방보다 아는 게 적고 상대방보다 불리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맞닥뜨릴 때마다 공부를 해서 아는 것의 양을 한층 더 늘려야 한다. 제가 이거 듣고 많은 생각을 한 게, 제가 대학생 때부터 아르바이트 비용이나 용돈을 모으면 여기에 팔십 퍼센트는 저축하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로 사용하는 그런 생활을 많이 했어요. 근데 이제 통장에 돈이 쌓여가는 기쁨을 느끼고 나니까 팔십 퍼센트 저축하는 모임을 만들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처음에 친구들을 먼저 섭외를 하잖아요. 하지만 친구들의 말은 나 안정적인 월급 받으면 그때 할게 라는 말들이 많더라고요. 과연 그 친구들은 지금 월급을 받고 있는데 잘 저축을 할까요? 제가 들려오는 거는 연말정산이 되면은 친구들이 내가 이렇게 많이 썼다니 라는 후회들이 막 들려오곤 하거든요. 투자도 마찬가지랍니다. 나는 투자 삼천만 원 모으면 뭐 이런 그때 할래, 뭐 투자할래 라고 하시는 분들 정작 삼천만 원을 모으잖아요. 그러면 내가 뭐 해야 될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예요. 이럴 때 누군가한테 잘못 걸리면 사기 당하기 정말 쉽겠죠. 그래서 목표 금액을 그냥 일만 하면서 모으는 게 아니라 투자 공부를 하면서 같이 모으게 되면 공부도 어느 정도 하고 돈도 어느 정도 모았을 때 띵 맞닥뜨렸을 때 아, 나 삼천만 원 모았으니까 이 투자하면 되겠다. 이거 하면은 얼마 정도 벌어오겠지? 그럼 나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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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되겠다. 라는 데이터들이 쫙 나오죠. 왜냐면 내가 돈을 모으고 있을 때 공부를 했기 때문에.
돈도 모으고 시랑, 시간도 절약되는 이 일석이조의 마법.
액션 리치.
다섯 번째로 어떤 금액을 어떤 용도로 쓰겠다고 미리 표시해두기. 이것은 약간 지출 계획과도 연결이 돼가지고 되게 할 말이 많아서 제가 다음 영상에서 따로 빼놨어요. 근데 여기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 일상생활을 하는 게 곧 돈을 쓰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재무 계획을 세울 때 항상 일상 계획이랑 같이 세워요. 저는 이제 집에서 주로 대본을 짜거나 영상 촬영을 하거나 영상 편집을 해요. 그럼 드는 돈은 없겠죠. 왜냐면 집에서 밥을 먹으니까. 계획을 세우면서 아, 영상 촬영은 이때 하면 되고 나머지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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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일이 비네? 그럼 친구를 세 명 따로따로 따로 만나면 되겠다. 그래서 내가 친구를 만날 때 술을 별로 안 먹으니까 밥 먹고 카페 가니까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들겠지? 그럼 이만 오천 원 세 번 만나면 칠만 오천 원 총 만남비에 쓰면 되겠다. 칠만 오천 원 제 월급에 빼기 저축액 나머지 지출 금액이 있잖아요. 거기에서 또 칠만 오천 원이 만남에만 쓰이는 계정으로 입력이 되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크게 크게 계정을 만들어서 여기엔 십만 원, 여기엔 이십만 원, 여기엔 칠만 오천 원 이렇게 잡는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자세한 영상을 제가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릴게요.
액션 리치.
여섯 번째로 보너스나 상금이라는 계정에 속해 있다는 생각으로 그 돈을 물쓰듯 쓴다면 잠시 멈추고 그 돈도 그냥 돈일 뿐이며 나의 돈이기도 하다는 사실. 정말 제가 이 문장을 보고 머리가 띵! 뭐 한 대 맞은 것처럼 진짜 멍했어요. 책에는 자세한 예시를 설명해 놨는데 저는 저작권 때문에 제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책 예시를 보고 싶다면 뭐 책 사서 읽으시면 돼요. 음? 왜 우리 추석이나 설날 때 회사에서 보너스 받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저번에 인슈어에서 장바구니 넣어놨던 그 구두 사야지 라는 생각 뭐 하실 거고, 여기에 더 써야지? 야야 오늘 보너스 받았으니까 내가 살게. 뭐 이런 가끔씩 충동적인 지출 계획이 없는 충동 구매를 하잖아요. 그런 돈이 들어왔을 때. 그런데 재무 관점에서 본다면, 우리 이성적으로 재무 관점에서 봐봐요. 갑자기 지출해도 되는 돈이 아니라 수입인 거죠. 우리가 월급이나 아르바이트 용돈처럼 받는 수입인 거죠. 수입 계정에 잡혀요. 제가 다섯 번째 설명한 지출 계획을 세우셨다면 기타 수입으로 이런 꽁돈이 들어왔을 때 더 이상의 지출 계획은 없잖아요. 이 뭐, 뭐 보너스가 십만 원이에요. 근데 십만 원이 훅 들어왔어. 이 십만 원에 대한 지출 계획은 안 세웠단 말이죠. 더 이상 추가 지출할 계획도 없잖아요. 우리는 지출 계획을 이미 세웠고 목표도 세웠고 이 목표에 빨리 이루고 싶은 액션리치가 되고 싶은 거니까 그런 돈은 다 추가 적금이나 추가 투자를 하는 거죠.
그렇다면 만약에 제 목표가 천만 원 모으기다 하면은 뭐 백만 원 보너스가 들어왔어요. 그 적금 들면은 십 개월 걸릴 거 구 개월밖에 안 걸리죠. 나는 구 개월 만에 투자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구 개월 후에 투자를 하는 거예요. 십만, 천만 원짜리 작은 사업이라도요. 얼마나 기쁜 일이에요. 그쵸, 액션리치 분들.
액션 리치.
그래서 제가 저도 <laughs> 원래는 이런 보너스를 받으면은 그냥 충동적인 구매를 너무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이 책을 다행히 그 돈 받기 전에 읽어, 읽게 되어서 싹 다 추가 적금했어요. 짠! 보시면 되게 추가 적금 많이 했죠.
액션 리치.
그럼 여러분, 제가 영상에서 준비한 내용들은 여기까지고 나머지 추가 네 가지는 저의 액션리치 카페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입하셔서 쭉 읽어보시고 액션하셔서 여러분 모두 액션리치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